다윗의 뿌리가 세운 그 교회를 우리가 다니지 못한다면 결단코 66권 성경 그 어떤 진리도 이해할 수가 없고 자물쇠로 채워져 있는 그런 말씀밖에 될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. 성경을 보아도 그냥 외부적인 그 내용들은 이해할지 모르지만 그 속에 숨겨놓으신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계시를 보는 그 가운데서도 성경 66권은 완전히 잠겨져 있는 책과 같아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. 계시를 바라보았던 사도 요한은 굉장히 안타까워서 펑펑 눈물을 흘렸습니다. 그때 장로 중에 한 사람이 와서 울지 마시오. 이 성경은 반드시 누군가가 열어줄 것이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말이죠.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 이 땅에 등장하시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예언을 해주셨습니다. 이 성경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영원히 닫혀 있을 수는 없습니다. 반드시 열려져야 되는데 누구에 의해서 이 성경이 열리게 될 것인가? 오늘날 이 세상에는 성경을 연구하노라고 하는 학자들이 참으로 많습니다. 신학교도 전 세계로 본다면 엄청나게 많죠. 성경을 연구하는 어떤 전문기관들을 세계 곳곳에서 많이 만들었다 하더라도 이 성경은 하나님 영역에 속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오직 이 성경을 기록한 저자이신 하나님만이 감추기도 하시고 열어주시기도 하십니다. 이 예언을 통해서 이 시대에 등장하실 우리 하나님을 영접하고 맞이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도록 합시다. 요한계시록 5장 1절입니다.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안팎으로 섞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했습니다. 봉하였다 하는 것은 닫혔다는 뜻 아니겠습니까? 2절입니다. 또 보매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책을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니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 능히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할 리가 없더라고 했습니다.
우리가 생각할 때는 참 이상하지요. 세상에 수많은 신학자들이 있고 성경 박사들이 있고 전문가들이 이렇게 많은데 이 성경 하나쯤 왜 모를까? 성경의 겉은 이해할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이 내면에 하나님께서 내밀히 숨겨놓으신 하나님의 그 뜻을 알려줄 만한 사람은 하늘 위에도 땅 위에도 땅 아래도 아무도 없더라라고 했습니다. 누가 그러면 과연 이 성경을 열게 될까? 5절입니다. 장로 중에 하나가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. 유다지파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이 책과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고 했습니다. 자, 이 하나님의 말씀이 닫혀있는 이와 같은 상태에 있었는데 오직 유일무이하게 다윗의 뿌리만이 이 닫혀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개봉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알려주셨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다윗의 뿌리를 찾아야 되겠습니다. 예, 성경의 증거가 거짓이 아니고 참일진데 영원한 천국 가고 구원 얻기를 원하는 사람이라면 이 다윗의 뿌리가 누구인가를 알고서 이 다윗의 뿌리에게 가서 그 모든 가르침을 배워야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